반갑습니다. 용맨입니다. 아니, 계속 붙여줘야지. 오늘 오늘 영상은 캠핑을 갈라 했지만 비가 오는 관계로 펜션으로 바꿨습니다.
잘 못하노?
늘 가던 밀양 뒷산을 한 바퀴 돌고 기장으로 가서 그냥 재밌게 펜션에서 노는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라이딩 영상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. 출발!
갑자기 왜 들이대는데?
흑곰.
어? 냄새 안 맡아볼까? 열어서.
어.
오케이. 어, 오, 씨, 진짜 열 뻔했다. <laughs>
가래, 가래 끌로. <laughs> 사라.
한 개만 먹어볼까?
어, 하나 하고.
실패할 수 있으니까.
어.
이거 하고 그럼 바나나.
바나나 하나.
여기 또 양주 좀
그 위에 있네, 위에. 위에, 더 위에, 더 오른쪽. 됐다. 이 정도면 충분하다.
오케이.
음.
내일 아침에 전부 다 벽 잡고 머리 만지고 있겠네.
<laughs>
어? 마감 세일?
어? 어, 육천오백 원.
하지 말자. 마트에서만 사야 되는 거 있다. 쌈장이나 이런 거.
그래.
그런 거 사야 된다.
껍데기 담겨있는 것들.
어.
쌈장. 사장님.
오씨.
뜨겁다. 조심해라.
살아있나, 살아있나, 살아있나.
살아있어. 음.
살아있네.
야, 고기보다 이게 더 맛있겠다, 진짜.
여기 고기 먹으랄까?
<laughs>
한번 먹어보자. 이거 뭐고?
내일 아침 되면 view가 더 좋겠다.
이거 간장인가? 간장인가?
아무것도 안 보이노.
야, 삶을 거, 삶을 거. 일단 먹을 거 먹어야 되니까 바로 삶을 거 찾아야 된다. 이발.
있다. 통하고 다 있다.
맥주 한잔 치자. 자, 일단 합시다.
야.
호. 아.
아, 존나 뜨겁네.
아.
미쳤다.
맛있나?
음.
와, 뜨거.
맛있네.
뼈와 살이 분리됐노.
오, 맛있겠는데?
대게 가면 대게.
아, 맛있다.
음.
먹을만해.
게맛살 같다.
어.
<clears throat> 맞는 소라 사이즈고. 어.
아,
좀 덜 익은 것 같은데 색깔이. 맞지?
거의 애벌레 같은데? <laughs>
살짝 덜 익었어. 익었나?
아닌데, 이거 같은데?
어.
이긴 안 익었다. 여긴 익었는데. 이게 식감이 좋아.
이거 이거 떼내라. 잘라라. 똥, 똥, 똥 잘라.
맞네. 이 덜 익었네 여기.
끄다리. 어, 꼬다리 잘라. 그래. 원래 톡 떨어져야 되는데.
아, 먹고 배 아플 거.
어, 저기 넣어놔라 다시.
바로 노로바이러스 걸린다.
요거는 제 겁니다.
밤이 왔거든. 왔다.
집에 가라 임마.
<laughs> 반도 안 날아가나?
중국 파워. 까비. 나 이래 던질까 그냥.
우와! 우와!
오, 그것도 나을 수도 있겠다. 튕겨갖고 들어가는 거. 엉덩이 좀 치워주세요.
아, 나 맞는데.
와, 경찰 이제 감았다.
어린데 어려워.
이렇게 놔두면 들어가는 거 보이겠네. 우와!
와, 존나 신중하게 던진다 진짜.
와. 잠깐만, 이거 내 들어가면
어머, 과자 다 부서졌다. <laughs> 새우가 부서진 소리 나는데, 봐봐. 한디.
어, 그거
뭔데 이거?
뭔데?
뭔데 이거?
무슨 시장?
와, 두 명! 오, 좋다, 좋다, 좋다.
할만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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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만하다.
와, 바로 전복이고. <laughs>
와, 전복만 나올 뻔했네. 아싸, 외기. 어, 와, 홈쇼핑이다.
지에스 쇼핑 케바케다. 바이어.
아니, 한 명이네 그래도.
다리 안 치지?
아, 너무 많다 이거. 렉 걸리네. 편의점은 해요. 이십, 칠백오십오에 다 털었거든 방금. 팔백, 팔백십칠까지 쌌더라.
먹자.
아.
지나가는 거 같아요.
용맨은 지금 화장실이 급해서
아, 네.
일광역 화장실을 찾으러 갔습니다. 용맨 똥 싸게.
아, 방금 카톡 봐가지고.